아, 진짜. 이 유리한 게임 또 창났네, 완전히. 완전 불리해졌네?
그러게요.
뭐야?
제드도 잡았어요. 안 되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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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et it on.
Mid 3렙 갱 와주세요. Blue 스타트를 하려고 그러나? 모르겠네.
전 들어올 것 같아서 blue start를 하고 있긴 해요, 저도. 레오나 E 찍었어?
레넥톤 노리시긴 한데. Go go?
Go go? 풀교환을 해버릴까요?
저 데카 바로 붙을게요. 너무 들켰는데? 3대3? 할만.
헤카림 여기 있는데? 헤카림을 보지 차라리. 이걸 했니? 여기 있다, 헤카림.
올라갈게요. <clears throat> 제드 조심.
Nice인데.
쭉쭉쭉쭉. 또 노궁이잖아.
노궁이에요, 노궁. 난입도 없는데, 난입도 없는데. Nice.
그렇지. 우와, 뭐야, bottom.
뭐야, 아펠리오스.
두 명 데려갔어?
Real?
아니, 우리 원딜 최고다.
우리 원딜 사랑해!
아니, 어떻게 도란검 하나.
나랑 아예.
에커님 궁 썼어요?
네, 없어요. 저 궁 있어요. 랩 하시면? 오케이. 뭐야, 얘 100원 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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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밀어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우리끼리 먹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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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내버려, 끝내버려, 이거.
Bottom 라인 좀 끝내버려.
유후! 너는 mid에서 farming이나 해라, 제드.
Oh, shit. 이빨 다 썩을 것 같다.
오늘 먹은 크리스피 도넛보다 더한데요?
<laughs> 캠프 좀 더 돌고, 벨트 돈 모아서. 캠프 하나 더 챙기면 벨트 나오니까 벨트 뽑고 욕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은데? 저 약간 마려운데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아, 조금 뭐 한번 해보셔도 될 듯. 궁 있으니까 이거는.
그렇죠.
우와, 뜨거워, 뜨거워.
이주공 조심해, 이주공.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언제나.
아니, 이거 탱 해줄 사람이 없어서. 어,
스펠 다 들고 죽어. 씨. 아, 진짜. 이 유리한 게임 또 창났네, 완전히. 완전 불리해졌네?
그러게요. 아, 제발.
오.
다행이다.
아니, 이러면 그래도 용을 챙기면
아, 진짜 다행이다.
뭐야?
헤드도 잡았어요. 안 되나? 어, 슈퍼 플레이 했다.
에코가 잘한 것 같긴 해요. 이게 되게 비싸졌네요.
금값이 요즘 좀 많이 비싸져서. 그러게요. 저 친구가 정글러 갔네.
아, 진짜 딱 거기까지만 하지. 라인 막아야 될 듯? 앞에 나올 때. 야! 아니 쟤는 왜 자꾸. 어, 씨. 이거 빵재님 죽으면 우리 끝나요?
아, 최선이에요.
잠깐만.
생각하는 중. 어이구, 까비.
아, 잘못했다. 헤카림 스턴, 레넥톤 스턴. 아펠리오스 보여줘!
헤드는 잡았고,
앞에 보여줘, 너의 힘을! 끝낼만한데요?
끝낼만 하긴 해요.
끝내자. 누가 에코가 안 좋다 했나? 에코는 사기챔이다.
제가 잘하는 거예요.
이 구간에 요즘 에코 누가 써요? 금화철 구간에서.
꽤 있던데?
잘 안 쓰죠. 주력으로 쓰는 사람은 없죠. 카서스나 뭐.
1tier 없어지면 쓰는 거죠.
그쵸. 전 주력 뷰로 쓰잖아요. 아, 근데 다행이다. 아, 이겨가지고.
이겼다, 이겼어.